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 주식 채널입니다. 오늘은 그 스타 축구 선수죠. 손흥민 관련된 종목 심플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이제 뭐 직접 연관된 종목은 없고요. 그 광고 관련된 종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약 8종목이 있기 때문에 그거만 한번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뭐 손흥민 같은 경우는 그 이미지 관리가 참 깨끗이 돼 있는 선수죠. 아무래도 방송 출연도 뭐 크게 안 돼 있고 이렇다 할 또 그런 스캔들 같은 게 없었던 선수입니다. 그 정도로 이미지 관리가 잘 된 선수고, 여기 출연했던 그 광고 보시면 이제 하나금융이 있습니다. 하나 쪽, 은행 쪽, 그리고 이 하나은행하고 하나원큐, 요 광고를 현재까지 하고 있습니다. 2018년에 광고를 이 하나금융에서 손흥민 선수를 이제 광고로 발탁을 한 이후에 현재까지도 유지 중이고 아주 그 수혜를 좀 툭툭이 보고 있죠. 임영웅 수혜도 최근에 이제 부각받으면서 임영웅 관련주이기도 합니다. 얘는. 그러면서 아주 잘 움직였고, 현재는 금융주에서 뭐 KB하고 같이 이제 거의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고, 지금 6만원대로 회복을 했습니다. 시총도 16조, 배당도 한 6% 정도 주고 있고, 최근에 이제 약간 그 조정을 받았죠. 정책적인 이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요게 국회 문턱을 좀 넘어야 됩니다. 근데 요번에 야당이 대거 이제 이 국회로 입성을 하면서 앞으로 이게 과연 이제 이 밸류업이 통과가 될지는 좀 더 지켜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배당을 보시면 얘 같은 경우 이렇게 분기별로 이렇게 600원을 줬고 결산으로 1,600원 정도 줬죠. 삼성이 보통 한 300원대 되나요? 보면 한 2배가 넘죠, 여기. 그 정도로 이제 고배당주입니다. 그리고 다음 종목은 신라면. 이 신라면 같은 경우도 이 음식료주들이 대부분 이제 저평가주고 경기 방어주입니다. 그래서 지수가 좀 빠지면 그때 좀 반등을 하는 그런 특징이 있고, 얘는 2019년부터 농심 광고를 했습니다. 손흥민이. 그리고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. 최근에 조금 이제 좀 움직임을 좀 보였죠. 그러면서 장기 이평선, 요 201선, 여기 이제 돌파 시도를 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, 거래량도 최근에는 좀 좋아졌습니다. 그나마 좀 늘어난 좀 흐름을 보였습니다. 시총은 2조.
다음은 이제 롯데 쇼핑이 있습니다. 이 롯데리아 광고를 하고 있죠. 이 손흥민이. 그래서 이제 롯데 쇼핑을 그 관련주로 한번 포함해 봤습니다. 차트를 보시면 이제 오늘 뭐 한 400원 정도 소폭 상승을 했고, 거의 이제 계속 이제 나락으로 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또 면세점 관련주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게 뭐 움직임이 최근에 요게 이제 저점을 완전히 찍었는지는 조금 이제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, 더 뭐 빠지지만 않는다면 여기서 조금 한번 좀 추세를 돌릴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예상도 됩니다. 배당 수익률은 약 한 5.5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오스템. 오스템은 직접 연관은 없는 회사입니다. 이 바디프렌드 손흥민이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. 요 바디프렌드가 이 오스템 지분을 7.14% 보유한 2대 주주입니다. 그래서 한번 포함을 해봤고, 얘는 이제 안마의자 관련주입니다. 지금 뭐 최근까지도 계속 이제 나락으로 가면서 좀 흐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흐름은 그닥 이렇게 좋지는 않았던 오스템이, 시총은 뭐 여기 있는 종목 중에는 이제 가장 가볍습니다. 380억, 배당은 3.49 이렇게 광고를 했죠. 그리고 다섯 번째는 경남제약이 요 레모나 C, 비타민 C 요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. 2022년부터 레모나 광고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차트 한번 보죠. 경남이도 한번 뭐 이렇게 이슈 테마가 불 때 이렇게 좀 한 번씩은 좀 이렇게 흐름이 좀 나오는 종목입니다. 그리고 결국은 이제 빠른 속도로 내려오면서 지금 바닥권에 좀 움직이고 있고, 시총은 420억입니다. 여섯 번째 BGF 리테일, 얘는 CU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. 22년부터 손흥민이 이 BGF 광고를 하고 있죠. 얘도 지금 보면은 최근에 보면은 11만원대 한번 찍고 그 뒤로 조금 이제 상승하는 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죠. 여기 보면. 그리고 저 201선 여기서 약간 이제 좀 벽에 좀 부딪힌 듯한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요게 올라가려면은 여기 관건이죠. 여기에 요 201선을 좀 거래량이 좀 줄었기 때문에 여기서 좀 거래량이 실리면서 갈 수 있을지 그게 관건입니다. 시총은 2조.
X 플러스가 있습니다. 얘는 토트넘과 요 IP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던 요 X 플러스. 얘는 뭐 그렇게 뭐 좋지는 않죠. 지금 뭐 흐름이 이렇게 일정한 뭐 흐름을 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, 얘도. 근데 원체 뭐 얘도 시총이 가볍고, 그래서 한번 움직이면은 또 요런 거 뭐 좀 뭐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죠, 여기. 그리고 여덟 번째 롯데칠성, 요 게토레이 광고를 23년부터 이제 게토레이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. 시총은 1조 2천억. 그리고 최근까지도 이제 바닥권에 있고, 이 롯데 칠성이 주류 쪽도 있죠. 그 처음처럼인가요? 그 주류도 있고, 또 이 게토레이 음료 쪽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여름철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그때 한번 노려봐야죠. 이런 종목은 여름 또 폭염 테마주로 한 번씩은 좀 움직임이 나오는 롯데 칠성, 시총은 1조 2천억. 그리고 마지막 종목입니다. 삼성전자. 삼성전자는 2023년 손흥민 광고로 갤럭시, 또 스마트띵 뭐 이런 광고를 현재까지 이제 하고 있습니다. 삼성은 뭐 하나 쪽보다는 뭐 좀 약하죠. 뭐 여기 크게 한번 이제 지지 라인대가 하나 생겼고, 그 뒤로 뭐 8만원 선, 앞으로 이제 8만원 선 돌파 시도가 앞으로는 이제 관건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총은 이제 500조, 배당 수익률 1.8. 요 광고하는 모습이 보이죠. 여기 갤럭시 S24, 또 워치도 보이죠. 여기 광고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손흥민 관련된 종목들 한번 살펴봤습니다. 뭐 요 손흥민 팬 분들은 뭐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요 주가 흐름도 한번 재미삼아 한번 잘 필터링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